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명인제약도 가져왔습니다. 명인제약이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 지금 이 자리에서 7만원대 한번 찍고 계속 횡보가 이어지고 있죠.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자 명인제약. 우리 명인제약 이제는 오래 기다린 만큼 보상도 크게 받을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다. 자, 요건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에 대해서는 오늘 영상에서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다들 명인 제약으로 여러분들에게 다 수익 또 폭발적으로 늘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구독 좋아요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최근에 자 코스피 흐름을 좀 볼게요. 코스피 보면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4200 4200 아, 회복을 하더라도 쌍봉 찍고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예상 시나리오가 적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명인제약. 지수가 굉장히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명인제약 보시면은, 큰 하락 없이 지금 이 자리에서 계속 행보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지금 외인가 자, 외인과 기간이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엇을 뜻하냐면요. 지금 개인은 좀 많이 빠지고 있죠. 자, 이게 무엇을 뜻하냐면은 자, 이제 개인 거의 다 털었다. 개미 다 털었으니까, 거의 다 털었으니까 이제 본격적인 상승 만들겠다. 이것을 의미합니다. 지수가 최근에 계속 좀 무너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버텨주고 있다라는 거는 지금 이 자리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게끔 방어를 잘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거래대금 조금씩 티안 나게 들어오고 있는데, 자, 이제부터는 진짜 추세 전환할 가능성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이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SK하이닉스 보시면은, 자, 계속 밀리고 있죠. 자, 지수 따라 움직이는 이 테마가 바로 반도체입니다, 지금. 자, 보시면은 계속해서 좀 밀리고 있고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고점에서 계속 밀리고 있죠. 자, 그런데, 자, 우리 명인제약은, 자, 어떻죠? 자, 지금 이 자리 지지 잘 해주면서 조금씩 조금씩 자 윗골이 달리면서 이제 올라갈 준비를 좀 하고 있다 요겁니다. 최근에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 드리는 게 바이오 쪽에 돈 많이 들어오고 있다. ABL 바이오 보세요. ABL 바이오 대박이죠 여러분들. 10만 원 뚫고 단숨에 20만 원 부근까지 갔습니다. 두배 가량 가는데 3일밖에 안 걸렸다. 이게 대박인 거예요. 자 그만큼 자이 바이오 쪽에 지금 돈이 엄청 들어오고 있다. 자 요겁니다. 자, 그런데 명인제약 혼자 이렇게 안 움직이는 거. 이거 이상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자리 진짜로 저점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명인제약을 여러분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보상을 받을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제가 그래서 이번에도 명인제약 같은 경우에는 좋은 자리 좀잘 잡으셔가지고 수익을 또 크게 크게 보실 수 있게끔 자, 이번에도 여러분들에게 매수자리랑 그리고 매도자리를 또, 또, 딱딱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언제 사야 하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자, 정확한 매매 시점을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자, 명인지 같은 경우에는 바닥 구간에서 계속 꾸준히 잡으실 수 있게끔 자, 매수매도자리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들어오셔가지고 검색해보시면 다 나오는데요. 자, 11월 10일 자, 이때도 자, 정말 좋은 자리에서 매수하실 수 있게끔, 자, 이거 분할로 꼭 들어가세요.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여기 계신 분들께서는, 자, 이런 좋은 자리 잘 잡으셔가지고, 다음 상승 때 어떻게 되시겠습니까? 수익 크게 크게 누리시겠죠? 자, 그만큼 좋은 자리만 엄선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라는 건데요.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매수자리와 매도자리는 꾸준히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특히 명인 제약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은 다른 건나 몰라도 여기 텔레그램 방은 꼭 들어오세요. 여기 들어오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실 겁니다. 보셨다시피, 언제 사야 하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이 매매 시점을 딱딱 짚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더 쉽고 빠른 대응이 가능하실 거다라는 거죠. 제가 그래서 다들 여기 텔레그램바 입장 가능하시게끔, 입장 방법 전부 다 오픈을 해드릴 건데, 방법 간단합니다. 제가 여기 상단에 제 전화번호 적어 놨습니다. 자, 여기 대문짝만하게 적어 놓은 거 보이시죠? 그 자, 010-8038-7654번으로, 저한테 명인. 명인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제가 단한 분도 빠짐없이 자, 여기 이텔레그램방 입장 가능하시게끔 답장 보내 드릴 거니까요. 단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꼭 입장하세요. 꼭 입장하시고 자, 앞으로 명인 제약은 제가 알려 드리는 대로 잘 따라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또 눈덩이처럼 불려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공유해 드리는 모든 정보들은 위에도 적어 놨다시피 100% 무료니까요. 다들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시고 저한테는 다른 건다 필요 없습니다. 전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면은 충분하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 꼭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앞으로 명인 제약은 제가 알려 드리는 대로 잘 따라오시고요. 여러분들에게도 수익 또 폭발적으로 늘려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텔레그램 발전 가능한 방법 간단하죠. 여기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명인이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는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요즘 단타며 장투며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러한 분들을 위해 제가 이번에는 단기간에 급등이 나오는 종목만 쏙쏙 골라주는 급등주 검색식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급등주 검색식 같은 경우에는요, 단타뿐만이 아니라 상한가 따라잡기에도 유리한 조건을 갖춘 수식을 넣었기 때문에 이틀 만에 많게는 자, 무려 20% 정도의 수익도 기대를 해볼 만한 검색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검색식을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혹시 아직도 우리 구독 버튼을 안 눌러주신 분 계시다면요. 얼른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이 급등주 검색식 무료로 받으시고 앞으로 급등 종목으로 다들 수익 대박 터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 검색식이 어떤 검색식인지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여기 보시면요. 자, 제가 보여드린 여러 검색식 중에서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릴 검색식은 바로 여기 별표 3 개로 저장해 둔 검색식입니다. 이 검색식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당일 단타는 물론이고 상한가 따라잡기 종목을 고르기에도 매우 유리하게끔 수식을 넣어 놓은 검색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그러면 실제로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볼수 있었는지, 그러니까 제가 이 검색식을 사용해서 어떻게 수익을 볼수 있었는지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동일지 차트라고 해서 이 매매 내역을 언제 샀고 언제 팔았는지 이 매매 내역 타점이 나와 있는 이 창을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 드릴 건데 자 먼저 사이닉 솔루션이라고 상장한 지 얼마 안된 종목이 상한가를 갔던 날이었습니다. 제가 이 종목으로 상한가 따라잡기에 성공할 수 있었던 과정에 대해 잠시 보여 드리자면요. 이 5분봉 기준으로 해서 당일 고점을 돌파하기 직전에 이러한 자리에서 당일에큰 폭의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이 검색 시계 뜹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사이니솔루션처럼 당일에 상한가를 가는 종목을 상한가 가기 전에 미리 잡을 수 있었고 그리고 다음 날자 당일 고점 최고점 부근에서 이 매도를 해서 결국에는 자 이틀 만에 이렇게 20%에 가까운 수익을 볼수 있었다. 자 요겁니다. 자 그러면 사이니솔루션 이 종목만 이렇게 큰 수익 본건 아니냐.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제가 그래서 또 다른 종목도 가져왔는데요. 보시면은 이번에는 유라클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좀 어떻게 수익을 볼수 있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라클 최근에 여기 33,700원 고점을 찍었었죠. 찍고 주르륵 내려왔었는데요. 제가 이 유라클이라는 종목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를 했었냐면은 바로 6월 5일 이렇게 최고가를 찍었던 날에 매수하고 당일에 매도를 해서 큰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좀더 자세하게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분봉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분분 기준으로 보여드리자면요. 보시면, 자, 이 당일 최고가를 찍고, 그리고 또이 전에 저항 구간을 넘어가려는 이러한 패턴이 나오기 시작할 때 유라클이 검색식에 떠서 매수를 할수 있었는데요. 제가 이때 매수를 하고 나서 눌림 이후에 돌파가 나오더니 당일에만 무려 15%가 넘는 이런 큰 수익을 볼수 있었습니다 그럼 만약에 천만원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이 급등주 검색식을 사용하신다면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하셔서 당일에만 이렇게 150만원 이상의 수익을 챙기실 수 있으시겠죠 그리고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100만 원으로 투자를 하시더라도 당일에 15%면 얼마입니까? 무려 15만 원입니다. 대박이죠, 여러분들? 자, 그만큼 이 검색식 활용도가 매우 높고요. 제가 이번에 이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급등주 검색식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단한 분도 놓치지 마시고 이 급등주 검색식 꼭 공유 받으셔서 여러분들께서도 당일은 물론이고 상한가 따라잡기, 상따라고도 하죠. 상따로도. 단기간에 큰 수익을 노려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급등주 검색식을 공유 받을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오픈을 해 드릴 건데요. 방법 역시 동일합니다. 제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적어 놨습니다. 자, 전부 다 같은 번호니까요. 여기 이 번호 0108038-7654. 여기로 저한테 검색. 검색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제가 단한 분도 빠짐없이, 자, 이렇게 당일은 물론이고, 그 다음 날도 급등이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이러한 종목들만 골라주는 이런 정말 똑똑한 검색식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거니까요. 단한 분도 놓치지 마시고, 이 검색식 꼭 공유 받으시고, 요즘처럼 어려운 장, 여러분들 단타로도 꾸준히 수익을 늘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 하나도 없다 말씀을 드렸죠 보셨다시피 저는 매매하면서 돈다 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단돈이란 한푼 받지 않습니다 그런 여러분들 편하게 공유 받으시면 되시고 저한테는 다른 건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런 요리 구독 좋아요 꼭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검색식 다들 꼭 공유 받으셔서 앞으로 단타로도 수익 눈덩이처럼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검색식 공유 받을 수 있는 방법 간단하죠 여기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 0108 3038-7654. 저한테 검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엉덩이 무거우신 분들은요, 지금부터 반드시 주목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하면서 이런 스타일 분들 계시죠? 나는 변동성이 큰 장세나 단타나, 자, 그런 거다 관심 없다. 그냥 좋은 종목, 딱한 종목. 그러니까 몇 개를 묶여두기만 하면 대박 수익을 안겨줄 그런 종목 딱 하나만 있으면 된다. 이런 스타일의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다시 말해, 장기 투자에 적합하신 분들이시죠. 이러한 분들은 당일 등락률에 일일비 하지 않으시고 꾸준히 모아가시면서 결국에는 3배에서 4배의 수익을 통째로 누리시는 그런 분들이 많으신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올 하반기에도 3, 4배 버튼이 오를 종목을 또 귀똥차게 골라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부터 이 대시세 종목이라고 해서 몇 개월 꾸준히 들고 가시면 은 세네 배 정도 오를 종목을 선정해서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올 하반기부터 모아가며 내년 상반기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극적으로 끌어올려 줄단한 종목을 엄선했습니다. 이번 종목은 놓치신다면 정말 큰 아쉬움으로 남으실 거니까. 반드시 이 대시의 종목 공유 받으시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단번에 빨갛게 물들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은 세 가지의 뚜렷한 특징을 지니고 있는데요. 첫 번째 특징으로는 1년에 한두 종목 나올까 말까 할 정도로 쉽게 눈에 띄지 않는 정말 귀한 종목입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는 한번 상승 시작하면은 최소 3개월 이상 꾸준히 상승세가 이어져요. 추세가 전환이 됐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특징으로는 상승이 나오면 최소 3배 이상은 겉뜬히 상승이 나오는 종목입니다. 자, 그럼 작년에 제가 추천해드렸던 대시의 종목이 올 상반기에는 어땠는지 한번 보셔야겠죠? 자, 먼저 이수 패터시스 있습니다. 이수 패터시스 보시면은 제가 작년에 12월 11일에 자, 이때부터 들어가셔야 되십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추천해드렸던 날짜부터 시작해가지고 꾸준히 상승세가 이어졌었습니다. 자, 그래서 추천 날짜 이후 무려 3배 이상 상승이 나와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가져가신 분들 수익 정말 대박 터지고 계시겠죠. 매일매일 단타하기 어려우신 분들께서는요, 이런 대시세 종목을 무조건 가져가시는 게 이득이시다. 요겁니다. 자, 이스 패터시스만 드렸느냐? 아닙니다. 보시면은 파마 리서치도 자, 작년 12월부터, 12월부터 무조건 들고 가시는 되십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추천 날짜 이후부터, 자, 20만원짜리가 70만원을 넣으면서 무려 또 3배 이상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정말 대박이죠. 그리고 여기에 그치지 않고 이번에는 현대로템도 좀 보여드려야겠는데요. 현대로템 제가 11월 15일에, 작년 11월 15일에 고점 절대 아닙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작년. 최저가 4만 3,650원을 찍고 그 이후부터 주구장창 상승을 하더니 무려 22만 5,500원까지 올랐었다. 3배에서 4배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다. 자, 이겁니다. 자, 그만큼 정말 좋은 종목만 엄선해서 대시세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2025년 하반기부터 꾸준히 모아가면 은 아까 보셨던 파마리서치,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현대로텐처럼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극적으로 끌어올려 줄 종목을 딱한 종목 엄선했는데요. 이번 종목 여러분들 꼭 가져가세요. 제가 이 종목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오픈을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하반기 대시세 종목 공유 받으실 방법 역시 동일한데요. 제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적어 놨습니다. 자, 여기 대문짝만하게 적어 놓은 거 보이시죠? 다 같은 번호. 자, 다 같은 번호니까요, 여러분들. 자, 여기 상단에 적어 놓은 전화번호 0208038-7654번으로 저한테 대시세. 대시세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요. 제가 단한 분도 빠짐없이 2025년 하반기부터 쭉쭉 상승세가 이어질 이러한 대시세 종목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릴 거니까요. 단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꼭 공유 받으시고요. 앞으로 이 대시세 종목으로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계좌수익 자 꾸준히 늘려가셔서 내년부터는 여러분들 정말로 큰 부자 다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